골드 가겠는데. 아니, 이 연패하고 꺼도 얘들아 똑같아. 다음날 돼도 제가 생각하면은 내가 생각해보니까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연패하고 끄더라도 내일 된다고 이긴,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. 똑같음. 어제도 이 연패하고 껐잖아. 이게 결국에는 뭘 해도 똑같아. 자, 그러면 애쉬는 절대 못하겠다. 유미? 뭘까? 아, 서포 일단 서포 유저 아님.
학살의 현장에서 모른다.
말파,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붉은
말파 서포? 말파님 텔. 말파님 텔만 좀 어떻게 바꿔봐요. 그럼 내가 수용할 수 있어. 어, 그치. 아, 점화? <laughs> 그래, 점화가 낫지. 아, 근데, 아, 얘들아, 간과한 게 있어. 말파가 탱이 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 아, 내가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픈가 했더니 말파가 생각해보니까 탱이 아닐 수가 있다. 에이피 말파이트일 수가 있다. 왜 오른이랑 느낌이 다르지? 왜 내가 말파이트를 이 내면에서 거부하고 있지? 좀 생각을 해보니까 에이피 말파이트를 할 수가 있네, 이 친구가. 어쩐지 왜 이렇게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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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말파 서폿에 대한 거부감이 이거 왜, 왜 그런가 했더니만은 저거 때문이구나. 에이피 말파를 할 수가 있어서 그렇구나.
찐 할 거야.
에이피 말파이트면 아, 스웨트 감전이야. 아니야 아니야, 냉정하게 생각해보자. 만약에 탱 말파이트라도
점화를 든다. 라인전에서 킬을 낼 거다. 에이피 말파다.
아니야, 탱 말파여도 착취를 들 순 없잖아. 서폿인데, 그지? 그런 걸 거야? 이 친구 최근 전적에 말파가 없다고요? 뭐 그러겠죠. 그냥 top laner인데 그냥 서폿 걸려가지고 말파이트 한 거겠지 뭐. 근데 상대 유미니까 뭐 별일 없겠지. 형님 근데 왜 세계 지도 집만 사셨죠? 님 유미예요? 님 돌유미임? 맞았는데? 말파이가 뭘, 말파이트가 뭘 할 수 있지? 이거 풀 쓴 거 아니야? 이거 이렇게까지 멀리 갈 수가 있나? 어? 괜찮은데? 맞췄다. 나이스. 어? 말파 행님 나쁘지 않을지도? 야무졌는데? 아, 하지만 이럴 때 말파가 아니라 <laughs> 말파가 아니라 알리스타 노틸러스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너무 아쉽다. 이럴 땐 참 아쉽네요. 하지만 나중에 육 렙 되면은 아니 님 왜 갑자기 미니언을 막 마구마구 쳐 드시죠? <laughs> 어, 뭐지? 내가 아쉽다고 한 걸 들었나? 아, 증폭의 고서 띠칸이 하나 있는 거 좀 꼴받네. 아, 잠깐만, 이거 약간 삘이 이상하다. 어, 이럴 것 같았다 내가.
어! 아! 배리어 못 썼어! 배리어 눌렀는데! 아니, 말파님은 어떻게 살았죠? 왜 나만 죽었죠? 배리어 너무 째다가 썼다. 어, 썼어도 죽었을 거라고 생각해버려. 그러면 나쁘지 않을지도. 오! 탑솔킬이다. 뭐야 이거. 아, 뭐야 이거가 아니라 자크가 왔군요. 야! 어, 그래도 저거 막아주는 거 좋아. 어, 어 좋아. 아니, 씨, 궁 써서 도망가는 거 실화냐? 아니, 진짜 말파가, 말파가 궁 써서 도망가는 그 뒷모습을 보는데 진짜 배신감이 그냥, 배신감이 마구마구 차올라요. 아직 상대방에게 궁을 쓴 적이 없어서 언제쯤 쓸지 굉장히 궁금해지는구만. 감정 말파라 뭐 견제도 안 되고 이거, 씨. 말파님 어디 갔어? 아, 갑자기 미드를 갔어, 이 녀석은. 어, 그래도 땄어, 그래도. <laughs> 근데 저 너무 힘들어요. 말파님 궁 쓰고 왔나요? 그러네요. 살짝 서운해요. 아, 말파님 어디 보세요? 아, 얘 뭐, 얘는 정신이 어디가 있는 거야? 어딜 보고 있는 거야? 라인전 해. 너 뭐 텔 탈 것도 아니고, 씨, 뭐 궁을 뭐 글로벌 궁도 아닌데 왜 자꾸 딴 데 쳐다보고 있어? 나 혼자 게임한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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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트록스, 아트록스, 아트록스. 아, 나 좀, 어? 아, 궁은 있는데 왜, 아니, 궁이 있는데 <laughs> 풀을 써. 이 미친 돌멩이가. 아우, 이거 뭐 라클이 안 되니까 포탑 근처도 못 가봤네. 아, 쎄, 이거 뭐야. 오. 뭔 오야. 아. 아, 미치겠다, 진짜. bottom은 언제 와. bottom도 와줘. 폭세 갔어. <laughs> 폭세 자자크야. 그래도 나 뭐 큰 건 아니네, 지금 보니까. 이지랑 똑같네, 성장. 말파야, 올라와. 왜 bottom을 갔어. 와, 갱온 횟수 세고 있는 거야? 야, 넌 뭐 했는데. 자르반 다섯 번은 안 온 것 같은데, 그리고. 저 녀석 약간 확대해서 말했는데요? 아, 왜 나를 미끼로 쓰는 걸까, 우리 팀은. 뭐 그래도 결과는 좋으니까. 나이스. 아, 말파가 먹었네. 너무 대놓고 미끼로 써서 살짝 슬퍼졌어.
이거 상대 유미가 아니라 카르마, 레오나 같은 거였음 하 no death하고 말파한테 정치당했을 것 같아요.
맞아. 유미 아니었으면 라인전 이렇게 안 됐어. 유미인 거 보고 한 걸까? 하지만 무슨 근거지? 유미 상대론 말파 서폿이 좋다. 는 어디서 나온 근거일까? 경험 근거인가? 뭔가 top에서 일이 일어나곤 있는데.
아, 아, 아깝다, 사타. 아, 아깝다, 더블유. 오, 다 잡겠는데, 근데? 나이스! 좋은 어시였어. 오, 야, 말파이트 근데 서포 갬수성 있는데? 와드 막 딱 칼같이 양보. 이 녀석 진심 픽이긴 한 건가? 아, 그러니까 이거 이길 땐 또 이렇게 허무하게 이기니까 참. <laughs> 아니야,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긴장을 놓지 마십시오. 음... 치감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. 똥똥똥똥. 어, 아, 아, 이게 안 죽어? 아, 까비. 아, 미안. 우리 미드 이 차 밀어놔서 너무 안일하게 했다. 어, 이속으로 튀어, 이. 오, 나이스. 얘 내가 궁으로 쪼여볼게. 어, 아, 그, 뭐야, 궁 끊겼다. 오, 살려줬다! 와, 드디어 이겼다! <laughs> 드디어 칠 연패를 끊었다. 아, 이거 말파이트 줘야 되냐, 명예? 좀 주기 싫다. 미드 공주신 내가 본 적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줘야겠네. 휴, 드디어 드디어 이겼다. 어, 힘들어. 아니, bottom 진짜 씨. 아, 혼자 라인전했어. 와, 근데 top에 아예 숨도 못 쉬게 발라버렸나 본데요? 아트록스가 뭐 딜을 못 넣었네. 꿀잼. <laughs> 말파가 나 줬어. 말파야, 좋았다. 아니, 딜 말파가 딜량이 씨, 지금 봤네, 나도. 아니, 폭세 같잖아요. 폭세 터지긴 했냐? 궁금하네. 폭세 한 번도 안 터졌을 듯. 이 녀석 정체를 좀 봐야겠어. 아니, 알리스타 most만 알리스타 하라고. <laughs> 아니, 씨, 알리스타 most만 알리스타 해. 뭔 말파이트야. 아, 화나네. 그래서 원딜 걸리다가, 원딜 걸리다가 서포 걸려서 말파이트 한 건가? 아, 원딜이 아니네? 아, 미포 서폿이야? 차라리 말파가 낫다. <laughs> 차라리 말파가 낫다. 아, 아, 말파가 선녀 같은데요? <laughs> <laughs> 어, 말파가 선녀 같은데요? 루시안 서폿 뭐지? 아니 심지어 씨 나미가 서폿이 있잖아. 원딜 나미? 뭐지? 듀오인가? 듀오도 아닌데? 뭐야? 뭐지? <laughs> 무슨 게임을 해오는 거야 얘는? 뭐하는 애지 얘? 전 시즌 그래도 엠에이에 전전 시즌 다이아인데? 어, 말파 해줘서 감사한데 이 정도면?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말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이, 이게 웬... <laughs> 어우, 다행인데요 오히려? 와, 그럼 얘 아까 텔 들고 있었던 게 top user라서 텔을 들고 있었던 게 아니라 미포 서폿으로 텔을 들고 있었어서 텔을 들고 있었던 거네? 충격이다. 아, 갑자기 무서워졌어. 얘 뭐하는 애지? 무섭다. 그니까 근데 전판에 막 와드막타도 주고 막, 막 몸으로 그거 이지큐 막아주고 막 해줄 거 다 해줬는데? 무섭다. 뭐하는 애지? 무서워요. <laughs> 두려워요. 갑자기 심연, 심연을 본 것 같아요. 말파를 해준 게 다행이네.